안녕하세요, 오헬입니다. 오늘은 홈짐 장비 중에 덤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더스크랙에서 감사하게도 저에게 원퀵 덤벨 32kg를 협찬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덤벨이랑 같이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해보면서 한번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홈짐 장비로 덤벨을 생각하신다면 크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바로 이제 각개 덤벨이에요. 각개 덤벨 같은 경우는 헬스장에서 쓰시는 그 각개 덤벨 그대로를 집에 갖다 놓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 이제 단점으로는 각개 덤벨을 각각 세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무게별로 맞추다 보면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비싸집니다. 그리고 공간을 진짜 많이 차지해요. 그래서 보통 홈짐을 하시는 분들은 공간에 제약이 있다면 각개 덤벨 선택하는 게 되게 어려운 결정일 겁니다. 그래서 보통 저처럼 무게 조절 덤벨 쪽으로 이제 선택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무게 조절 덤벨 종류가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보통은 무게 조절 덤벨들이 무게 변환을 할 수 있는 무게가 2kg 단위인 게 대부분이긴 합니다. 좀 저렴하게 찾으면 4kg 단위로 무게가 변환이 돼요. 덤벨 같은 경우는 한 손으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2kg 무게 변환, 4kg 무게 변환도 솔직히 좀 버거울 수 있는 건 사실이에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제가 양손으로 잡게 되는 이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도 보통 이 랫타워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20kg, 25kg, 30kg, 35kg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 대부분이 그럴 건데 무게가 5kg 단위로 변환이 되게 되면은 세트별로 무게를 올리는 게 되게 부담스러워요. 어떤 느낌이냐면 만약에 제가 한 45kg로 시티드 로우를 하다가 50kg를 하면 너무 부담이 돼서 몇 개를 하지 못하고 끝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냐면 1.25kg짜리를 양쪽에 꽂아줍니다. 2.5kg 단위로 변환이 가능하게 돼요. 양손을 쓰는 이 랫타워도 2.5kg 변환을 하고 있어요. 근데 하물며 지금 덤벨 같은 경우는 한 손으로 하나를 잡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됐을 때 한 팔에 2kg 변환이면은 증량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부담이 되는 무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게 변환 덤벨인 이 원퀵 덤벨은 가장 가벼운 무게가 3kg로 시작을 해요. 그래서 3kg를 들면 이렇게, 그리고 1kg 더 올려서 4kg, 5kg 여기 두 장이 꽂혔죠. 6kg 하면 이렇게 밑에 보면은 이제 여기에 있는 이 원판 같은 게 붙어서 1kg가 더 추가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의 구조인데 1kg로 변환할 수 있는 덤벨은 더스크랙의 원퀵 덤벨이 처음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실제적으로 지금도 한번 다시 사용을 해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 원퀵 덤벨로 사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게를 세팅을 해줍니다. 무게 15kg 세팅이 됐고요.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10개를 해준 다음에 1kg를 변환해 주는데 바로 세팅 끝났습니다. 자, 16kg. 16kg, 1kg 증량해서 측면 어깨가 지금 엄청 자극이 왔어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세트 17kg.
너무 좋다. 이게 무게 변환이 너무 빠르니까 집에서 운동할 때 시간 절약도 되고 자극도 쭉쭉 들어가니까 사실 운동할 때 효과가 좋은 건 사실입니다. 덤벨은 한쪽 손으로 잡기 때문에 보통 저도 많이 운동을 해보지만 세트 구간별로 이제 무게를 증량하는 데 있어서 1kg 변환이 무게를 좀 더 증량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그 이두 운동 덤벨 컬도 한번 해볼게요. 22kg로 한번 가볼게요. 덤벨 운동감 되게 좋아요. 23kg 한번 가볼게요. 우와! 조금 더 빠르게 24kg로 변환이 끝났어요. 이런 게 원퀵 덤벨 1kg 변환의 가장 큰 장점이죠. 24kg 한번 가볼게요. 후. 24kg까지 한번 운동을 바로 해봤는데 이게 원퀵 덤벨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무게 변환이 되게 빠른데 1kg 변환이라서 운동하는 데 있어서 정말 많은 선택폭을 줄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에요. 자, 이제 원퀵 덤벨로 운동을 잠깐 해봤는데 제가 홈짐을 두 번 차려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홈짐 장비는 아무래도 이게 가격이 저렴한 건 아니에요. 홈짐 장비들이. 그리고 이게 쇳덩이다 보니까 무게가 있고 부피가 있어서 사실상 한번 구입을 하게 되면 이걸 다시 팔고 재구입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통 중복 구매가 되지 않게 구입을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덤벨 같은 경우도 무게 조절 덤벨들이 기존 덤벨들은 다 2kg 변환이에요. 근데 이거는 1kg 변환인 게 제가 생각할 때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협찬 감사하고 앞으로 운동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 좋은 콘텐츠 가지고 또 새로운 걸로 만들어서 업로드 할 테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빠이빠이.